승무패 칠십이 회차 현미경 분석 일 부 첫 번째 경기는 칼리아리 대 볼로냐의 경기입니다. 저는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초안픽에서는 승패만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 볼로냐라는 팀이 올 시즌 세리에 A에서 무승부가 가장 많은 팀이고 최근에도 무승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무자비 면모를 무시할 수가 없어서 승패로 갈랐는데 무승부 빵꾸가 뚫리는 것이 굉장히 석이 죽기 때문에 일 번 경기부터 틀리는 것은 리스크라고 보여진다는 점에서 일 번 경기는 승무패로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리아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 모든 대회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무패 달리다가 직전 우디네세 원정에서 영 대 이로 패배를 당하면서 이 무패 행진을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칼리아리가 최근에 경기력 자체가 나쁘지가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특히나 직전 우디네세전에서 수비형 미드필더 마콤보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번 경기 미드필더 쪽에서 공백이 예상이 되는 칼리아리이고, 양팀 맞대결을 보시면 여섯 번 기준으로 삼 승 삼 패로 무승부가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홈팀이 승리를 가져가는 구도가 많았는데 최근에 칼리아리가 홈에서는 볼로냐 상대로 오 승 일 무 무패를 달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칼리아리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수비적인 약점이 바로 세트피스 수비가 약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트피스 실점이 다섯 골로 세리에 A에서 가장 많은 세트피스 실점을 당하고 있는데, 이 볼로냐가 이번 시즌 세트피스 득점은 딱 두 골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세트피스 공격력이 그렇게까지 강하지는 않다는 점에서 이 칼리아리에게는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칼리아리가 아쉬운 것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기당 평균 기대 득점이 열네 골이 넘어가는데 실제 득점은 일곱 골에 그치면서 마이너스 칠 점 사 골을 하고 있어서 경기당 평균 기대 득점 대비 골 결정력이 가장 떨어지는 것이 바로 칼리아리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칼리아리가 골 결정력만 따라와 준다면 상당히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자비 면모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모든 대회 열한 경기에서 일 승 칠 무 삼 패 무승부가 무려 일곱 번으로 세리에 A 기준으로도 무승부가 여섯 번, 무승부가 가장 많은 무자비 면모가 있다는 점에서 이 경기는 승패로 갈랐다가 무승부 빵꾸가 나는 대참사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일 번 경기는 승무패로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고, 이 배당적인 측면이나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는 투폴만 가져가라고 한다면 그래도 저는 무승부를 빼고 승패만, 저는 최종 픽으로는 무승부 빵꾸도 마킹을 하면서 승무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레체 대 엘라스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과감하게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경기도 승무패가 모두 보이는 경기지만 제가 무승부로 가는 이유는 양팀 모두 이번 시즌 세리에 A에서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레체가 아홉 경기 기준으로 십구 실점, 엘라스 같은 경우에는 아홉 경기에서 이십일 실점으로 실점이 엘라스가 가장 많고 레체 역시 세 번째로 많은 실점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처음에는 난타전 구도 속에서 승패가 갈릴 흐름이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레체 같은 경우에는 직전 나폴리 원정에서 영 대 일 끈적한 승부를 보여준 바 있기 때문에 레체도 홈에서 쉽게 패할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레체가 이번 시즌 육 패를 당하고 있는데 육 패 상대를 보시면 아탈란타, 인테르, 에이씨 밀란, 나폴리, 피오렌티나, 우디네세처럼 자신들보다 강팀이라고 볼 수 있는 팀을 상대로 모두 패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 시즌 초반에 레체가 성적이 좋지 못한 이유도 이 대지눈이 조금은 따르지 않은 불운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체 같은 경우에도 경기당 평균 기대 득점이 구 점 팔칠 골, 거의 열 골 가까이 되지만 실제 득점이 세 골이 그치고 있기 때문에 골 결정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세트피스 실점이 다섯 골로 현재 세리에 A에서 칼리아리와 함께 가장 많은 세트피스 실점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엘라스 같은 경우에는 세트피스 득점이 한 골로 세트피스 공격력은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레체 입장으로서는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엘라스 같은 경우에도 해볼 만한 것이 레체보다 실점이 두 골 많지만 득점력 부분에서는 엘라스가 열세 골로 레체보다 훨씬 더 많은 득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그 아홉 경기에서 세 골에 그치고 있는 득점 순위 꼴찌 레체보다는 확실히 엘라스가 공격력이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레체 상대로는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무 무패를 달리면서 상대 전적의 우위까지 있는 엘라스이기 때문에 엘라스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엘라스가 리그 아홉 경기에서 이십일 실점, 실점이 가장 많고 올 시즌 리그 아홉 경기를 치렀는데 아직까지 무승부가 단 한 번도 없었던 엘라스이기 때문에 이쯤에서 무승부 타이밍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단통 무승부로 가지만 보험픽에서는 승패로 갈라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이씨 밀란 대 나폴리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면서 원정팀 나폴리 사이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나폴리가 콘테 감독 체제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데 세리에 A에서 아홉 경기 기준으로 오 실점을 당하면서 최소 실점 일 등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탄탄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나폴리가 최근에 모든 대회 아홉 경기에서 팔 승 일 무 무패 상승세를 타고 있고 공식전 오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직전 레체와의 홈경기에서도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다부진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콘테 감독의 나폴리이고, 이 반대로 에이씨 밀란 같은 경우에는 주중 경기가 챔스 여파로 연기가 됐기 때문에 이 나폴리보다는 근소하게 체력 우위가 있지만 이번 경기 주전 수비형 미드필더인 레인더스 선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 중원 공백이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 핵심 왼쪽 측면 수비수인 테오 에르난데스 선수까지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 결장자적인 측면에서 나폴리에 비해서 에이씨 밀란이 훨씬 더 이 전력 누수가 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가 무승부까지 가져가는 이유는 최근에 에이씨 밀란이 나폴리 상대로는 다섯 경기 삼 승 이 무 무패 상대 전적의 우위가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에이씨 밀란의 최대 강점 중 하나가 세트피스 공격력, 세트피스 득점이 세리에 A에서 네 골로 세 번째로 많은 팀인데, 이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짠물 수비에다가 올 시즌 세리에 A에서 유일하게 세트피스 실점이 단 한 골도 없는 팀이기 때문에 이 나폴리의 짠물 수비와 세트피스 수비력, 그리고 에이씨 밀란의 전력 누수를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나폴리가 원정팀임에도 불구하고 패하지 않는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삼 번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사우스햄튼 대 스토크시티의 잉글랜드 리그컵 십육 강 경기인데 저는 사우스햄튼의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우스햄튼의 최근 경기력을 고려한다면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승패로 한번 갈라보실 것을 추천드리는데, 제가 그래도 사우스햄튼의 승리로 가는 이유는 그래도 사우스햄튼이 일 부 리그, 스토크시티가 이 부 리그 팀이기 때문에 이 사우스햄튼이 제 아무리 프리미어리그 아홉 경기에서 일 무 팔 패로 승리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리그컵에서는 이 부 리그 카디프 상대로 오 대 삼 승리, 에버튼 상대로 승부차기 승리를 거두면서 이 리그컵에는 꽤나 진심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사우스햄튼이기 때문에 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뺨 맞고 리그컵에서 화풀이를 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사우스햄튼이 직전 맨시티전에서는 끈적한 수비력을 보여주면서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했는데, 최근에 사우스햄튼의 공격수 카메론 아처 선수가 리그 세 경기 두 골로 나쁘지 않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사우스햄튼이 최근 리그에서 좋지 못한 분위기를 이 리그컵 십육 강에서 승리를 통해서 반전을 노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 스토크 역시 최근에 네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무패를 달리다가 직전 셰필드 원정에서 영 대 이 패배를 당하면서 이 무패 행진을 마감을 했는데, 이 스토크 같은 경우에는 이 부 리그 기준으로 원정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사 패로 원정 성적이 상당히 부진한 모습이 있고, 특히나 원정 여섯 경기에서 득점이 딱 한 골로 공격력까지 원정에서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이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굉장히 빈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제가 독식픽으로 승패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사우스햄튼이 프리미어리그 아홉 경기 일 무 팔 패 승리가 없다는 점과 지난 시즌 사우스햄튼이 이 부 리그 시절에 이 스토크시티와 맞대결을 펼쳐서 일 승 일 패로 굉장히 팽팽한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이 리그컵 경기에서 일 부 리그 팀이 이 부 리그 팀 상대로 이변의 희생양이 되는 그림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일 부 리그 팀이 일 부 리그 꼴찌를 달리고 있는 사우스햄튼이라면 충분히 승패로 한번 갈라봄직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사우스햄튼 단통 승리 근거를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이 사우스햄튼 승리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었다면 승패로 갈라볼 수 있는 메리트가 있었겠지만, 이 사우스햄튼의 승리 투표율이 의외로 오십육 퍼센트로 상당히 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사우스햄튼의 단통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는 브렌트포드 대 셰필드 웬즈데이의 경기인데, 이 경기도 일 부 리그 팀 대 이 부 리그 팀 잉글랜드 리그컵 십육 강 경기입니다. 일 부 리그 팀 브렌트포드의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프리미어리그 입스위치전에서 홈에서 극장골을 통해서 사 대 삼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기준 홈 경기에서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 무패를 달리면서 확실히 홈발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브렌트포드의 공격수 음베우모 선수가 최근에 리그 여덟 골을 넣어주면서 맹활약을 하고 있고, 입스위치전에서 두 골, 부상에서 돌아온 공격수 위사 선수까지 입스위치전에서 득점포를 가동을 했기 때문에 이 브렌트포드가 주요 공격 자원들의 골 감각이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브렌트포드의 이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 리그컵에서는 로테이션을 가동을 하기 때문에 음베우모 선수와 위사 선수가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릴 가능성이 있지만 이 브렌트포드의 백업 공격수인 케빈 샤데나 이 까르발료 선수 역시 퀄리티가 있는 자원들이기 때문에 이 부 리그 팀 셰필드 웬즈데이를 상대로 이 브렌트포드 특유의 홈발을 이어갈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리그컵 이후에 다음 경기가 십일월 사일 풀럼 원정이기 때문에 일정 자체가 그렇게까지 타이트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브렌트포드가 의외로 로테이션 폭을 적게 가져가면서 리그컵 팔 강 진출을 노릴 수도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브렌트포드가 유리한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물론 셰필드 웬즈데이가 최근에 이 부 리그에서 여섯 경기 삼 승 이 무 일 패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직전 포츠머스 원정에서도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셰필드 웬즈데이 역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셰필드 웬즈데이의 치명적인 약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 리그 기준으로 이 세트피스 실점이 여덟 골, 이 부 리그에서 가장 많은 세트피스 실점을 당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제공권이 뛰어난 팀 중에 하나이고 세트피스 득점 역시 세 골로 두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이 브렌트포드가 세트피스로도 재미를 볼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히려 일정 면에서도 이 셰필드 웬즈데이가 브렌트포드전 이후에 십일월 이일에 왓포드와의 홈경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십일월 사일이 다음 경기인 브렌트포드보다도 일정 면에서 셰필드 웬즈데이가 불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여러모로 브렌트포드가 유리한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오 번 경기는 브렌트포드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는 엠폴리 대 인테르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인테르의 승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을 노려보실 분들은 제가 무승부 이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변을 무승부 픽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엠폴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은근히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아홉 경기에서 실점이 딱 육 실점으로 실점이 두 번째로 적은 것이 바로 엠폴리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굉장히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이 시즌 초반에 모든 대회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사 무 무패를 달리면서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최근 리그 네 경기에서 이 무 이 패 승리가 없었기 때문에 시즌 초반에 상승세가 한풀 꺾여있는 엠폴리이지만 어쨌거나 여전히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올 시즌 리그 홈경기 네 경기에서 삼 무 일 패, 네 경기에서 실점이 딱 일 실점밖에 없습니다. 물론 홈 네 경기에서 득점도 영 골로 득점력이 상당히 부실한 것이 엠폴리이기 때문에 인테르 상대로 승리까지 노리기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홈에서 딱 일 실점, 토탈 실점 순위가 두 번째로 실점이 적은 팀이 바로 엠폴리이기 때문에 엠폴리의 짠물 수비를 고려한다면 이 경기는 저득점 무승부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유벤투스 상대로 영 대 영 무승부, 이 피오렌티나 상대로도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둔 바 있는 엠폴리이기 때문에 강팀들 상대로도 끈적한 무승부를 거둔 경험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제노아, 몬차 같은 경우에는 인테르가 제노아, 몬차 원정에서 무승부로 덜미가 잡힌 바 있는데 그 제노아, 몬차보다도 엠폴리가 수비력이 훨씬 더 뛰어난 팀이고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균 점유율 역시 삼십칠 퍼센트로 엠폴리가 세리에 A에서 가장 낮은 평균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놓고 수비적으로 내려앉아서 탄탄한 수비 블록을 구축하게 된다면 이미 인테르가 제노아, 몬차 원정에서 무승부로 통수를 친 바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엠폴리의 짠물 수비를 고려했을 때 이 무승부 이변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직전 유벤투스와의 홈경기에서 사 대 사 난타전 무승부에 그친 인테르이고 확실히 인테르의 주포 공격수인 라우타로 선수가 이번 시즌에는 지난 시즌만큼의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엠폴리의 짠물 수비를 고려한다면 이 무승부의 이변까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는 베네치아 대 우디네스의 경기인데 이 경기는 우디네스의 승리와 무승부까지 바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직전 승무패 칠십일 회차에서 레가네스 대 셀타비고의 느낌이 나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당시에 제가 레가네스 승리까지 마킹을 하면서 레가네스 이변을 적중을 시킨 바 있는데 이 구도 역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조금 다른 것은 직전 회차는 셀타비고가 원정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배당을 책정을 받은 상황에서 셀타비고 쪽으로 투표율이 조금 몰리면서 레가네스의 승리 역배가 나왔다면 이 경기는 배당 자체도 현재 해외 배당 기준으로 우디네스가 역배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승패보다는 무패 느낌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력적으로 보면은 우디네세가 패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것이 우디네세가 최근에 리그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패, 직전 칼리아리와의 홈경기에서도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시즌 초반에 굉장히 잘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우디네세의 장신 공격수인 이 루카 선수가 올 시즌 리그 네 골을 넣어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만 우디네세가 원정에서 일 승 일 무 이 패로 원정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는 모습이 있지만 그 이 패 상대가 에이에스 로마, 에이씨 밀란처럼 강팀들과의 원정 경기였기 때문에 자신들보다 체급이 낮다고 볼 수 있는 베네치아 원정에서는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승격팀 베네치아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리에 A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의 하락세에 빠져 있습니다. 직전 몬차 원정에서도 이 대 이 무승부에 그치면서 최근에 승리가 없는 베네치아이고, 올 시즌 리그 아홉 경기에서 일곱 골, 득점이 두 번째로 적은 데다가 실점 역시 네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이 공수 모두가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난 시즌 이 부 리그에서 굉장히 많은 득점을 올려줬었던 베네치아의 주포 공격수 포 얀팔로 선수가 최근에 리그 세 경기 무득점에 빠져 있고, 최근 우디네세 상대로도 공식전 기준 삼 연패 수렁에 빠져있는 베네치아이기 때문에 최근 양팀의 경기력을 비교하면은 그래도 우디네세가 패하지 않는 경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양팀 모두 세트피스 득점이 네 골로 세리에 A에서 세 번째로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하고 있는데, 이 세트피스 수비력을 보시면 베네치아가 실점이 네 골, 우디네세가 한 골이기 때문에 이 세트피스 실점 면에서도 우디네세가 한 수 위기 때문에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 우디네세의 경기력을 믿어보면서 우디네세의 승리를 가져가는데, 이 무승부까지 바치는 이유는 우디네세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인 이 토뱅 선수가 최근에 부상으로 빠져있는 것 역시 조금은 리스크라고 보여지고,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지난 칠십일 회차 레가네스 대 셀타비고 느낌으로 현재 원정팀에게 투표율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조금은 부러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칠 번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십삼억 원이 이월된 축구토토 승무패 칠십이 회차 현미경 분석 일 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팔 번부터 십사 번 경기 분석 내용은 이 부에서 다뤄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